사장님, 혹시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성실신고 대상에 해당하면 추가적인 세무 검토가 필요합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 볼까요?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는 일정 규모 이상의 개인 사업자를 말해요. 수입과 비용을 제대로 신고했는지 확인을 받아야 하는 사업자를 뜻합니다. 대상 업종과 기준은 해당 연도의 매출이 일정 규모 이상인 사업자를 말해요. 성실신고 확인은 왜 해야 할까요? 국세청은 매출, 매입, 비용 내역을 세무대리인이 검토하도록 의무화하여 탈루 소득을 방지하고 정직한 세금 신고를 유도하기 위함입니다. 성실신고 대상자는 종합소득세 신고와 함께 성실신고 확인서를 반드시 제출해야 합니다. 성실신고 대상자에게는 의료비, 교육비, 월세세 공제 혜택도 주어집니다. 또한 성실신고 확인 비용에 대하여 육십 퍼센트 세액 공제 혜택을 줍니다. 확인서를 제출하지 않으면 가산세 부과 세무조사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는 세금 부담이 커질 수 있지만 세무대리인과 잘 상의하면 오히려 혜택도 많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세금 정보를 받아가세요.